자, 일단 시초가 종목 중에 제일 많이 간 거는 옵투스 제약 15%, KC텍, 그 다음에 뭐 관계없어. 장이 안 좋았고, KC텍 이거 한 3% 올라갔었고, 라이콤 한 2.5%, 사조오양 1% 정도, 나머지는 안 올라갔어요. 그럴 것 같아서 오늘 시초가 많이 안 드렸고, 어차피 관심 종목으로 하시니까 여러분. 장중 단타 제일 많이 간 건 세명전기 15% 넘게 갔고요. SK 바이오사이언스 8.6%, 옵투스 제약 6.7%, 메디톡스 4.78%, 가온전선 3.55%, LS일렉트릭, 현대일렉트릭 아니야? 아, LS도 드렸구나. 두 개 다 올라갔구나. LS일렉트릭이구나. 3.79%, DI 2.33, 마녀공장 2%, 덕산테코피아 세 종목 빼고는 2% 이상은 다 수익 났고, 10%짜리는 오늘 하나밖에 없네요. 세명전기.